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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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샌프란시스코 미국 특파원 울리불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출동. 오늘 말이죠. 오늘 말이죠. 오늘 말이죠. 오늘은 수요일, 미국 수요일 출근길입니다. 출근길. 아, 오늘도 역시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 하늘은 푸르구나, 뛰어보자 폴짝. 예, 캘리포니아의 어, 날씨는 뜨겁고 건조하고 따가운, 예, 흙먼지 스타일, 예, 흙먼지 스타일입니다. 음, 오늘의 저의 마음, 어, 오늘의 울리불리가 생각하는 마음과 느끼고 있는 감정, 그거에 대해서 어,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요, 어, 뭐랄까, 일단은 좀 출발, 저, 저 가면서 할게요. 예. 오늘은 뭐랄까, 조금 이렇게 좀 축 처지면서, 예. 어, 모든 게 slow video, slow video, 예. 뭐랄까, 이 모든 것이, 어, 축 처지는 기분, 예. 좀 그런 기분이고, 뭐 그럴 때도 있죠, 뭐. 그렇죠. 사람이, 사람이란 게 항상 막 하이가 돼가지고, 하이퍼가 돼가지고, 예, 막, 막 돌아다니면 안 되잖아요. 예, 미친놈 마냥. 그렇죠. 예. 핸드폰 거치대도 오늘, 핸드폰 거치대도 오늘 좀 미쳤나. 오늘은 어떤 기분이 드냐면, 제가 예전에, 어, 제가 지금 미국에서 김밥 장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예, 미국에서 김밥 장사를 할 때, 그때만 하더라도 점심 장사하고 저녁 장사하고, 어, 집에 갔습니다. 그러니까 뭐 보통 그 일반 식당들하고, 어, 영업 시간이, 예, 같죠. 예, 뭐 오전 열한 시나 열어갖고, 어, 저녁 뭐 아홉 시 반이나 열 시쯤 돼서 이제 닫는 그냥 일반적인 식당을 운영할 때인데, 어, 저희 가게가 특수하게, 어, 의자가 네, 어, 의자가 여덟 개밖에 없어요. 그리고 테이블도 없고, 이, 어, 벽에 볼, 벽에서 이렇게 벽 보고 먹을 수 있는 그냥 이게 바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동네 분식점입니다. 예, 거의 뭐, 어, 배달하고, 음, 포장만 위주로 이제 하는 구멍가게인데, 그러다 보니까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저는 이제 배달이 점심시간에 엄청 밀릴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근데 어, 점심때 직장인들이 그 시간에 나와가지고 밥 먹는 낙으로 일을 하는데, 예, 그 시간에 어, 직장에서 나오지 않고 배달을 시켜서 먹는 사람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리고 학교, 학교도 요 앞에 이제 스탠포드 대학교가 있는데, 학교도 뭐 기숙사라든지 구내식당 뭐 이런 데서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있어 먹기를 원하지, 뭐, 어, 배달해서 먹는 사람이 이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런치 장사가, 어, 점심 장사 잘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어, 점심시간을 닫고, 예, 점심시간에 야식을 옮겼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녁하고 야식을 지금 영업을 하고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점심 저녁을 장사하던 거를 점심을 문을 닫고 저녁 야식 요렇게 이제 영업을 하는 거죠. 그때 당시에 점심 장사를, 어, 접기 전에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점심 장사를 하면 항상 먹는 사람이 한 대여섯 명 있었어요. 예. 꼭 그 사람들만 먹었어요. 예. 그 사람들 그래봐야 뭐 앞집에 세탁소 아저씨, 어? 뒷집에 뭐 커피숍 아줌마, 어, 윗집에 뭐, 어? 꽃가게 아줌마, 여기 뭐 등등, 예? 자전거방, 어, 총각 등등. 맨날 그 사람들만 먹는데, 한날은 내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 드는 거예요. 아니, 내가 지금 이 사람들 지금, 어, 아침서부터 장 보고 뭐하고 새벽부터 나와가지고, 어, 내가 이 사람들, 어, 뭐 자원봉사도 아니고 이거 뭐 대여섯 명 이거 밥 해줄러 나오는 기분이 드는 거예요. 맨날 그 사람들만 사 먹으니까 내가 뭐 하는 거지? 어? 내가 이 사람들 밥 해 먹이려고 여기까지 나온 건가? 아, 짜증이 나가지고 그냥 런치를 닫아버렸습니다. 점심 장사를 닫았어요. 그리고 나서, 어, 지금 하고 있는 그 영업시간처럼 야식 위주로 했죠. 그리고 나서 야식에서, 어, 런치보다는 야식에서 훨씬 더 매출을 더 올리는 그런, 어, 상황입니다. 지금 상황이. 어, 지금 왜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한 지 일단은, 어, 어, 연수로 따지면 좀 몇 년 됐는데, 본격적으로 시작한 건 한 일 년 정도 됐어요. 딱 일 년 정도 됐는데, 어, 지금 뭐 구독자는 아직도 이제 사천 명이 되지 않은, 예, 삼천구백 명에서 개똥피똥 싸고 있습니다. 싸고 있는데, 제가 이제 뭐 영상을 올리던 방송을 하던 보면 항상 보시는 분들이 육 다리 칠 다리예요. 예, 육 다리 칠 다리. 뭐 조회수로 따지면은 뭐 백 명 좀 안 되는데, 어, 소박하게 그냥 이분들하고 소통하면서 지내면 된다. 욕심내지 말자. 그런 이제 초심을 가지고, 예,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저도 이제 사람인지라 가끔 이런 생각 들어요. 예. 제 나름대로 준비를 해서 방송을 틀던, 아무것도 준비를 안 하고 그냥 막 틀던, 예, 이거는 어, 준비를 하던 뭘 하던 오다리 육다리야. 오다리 육다리. 예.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사람들 앞에서 지금 뭐 하고 <laughs> 있는 거지? 어? 내가 지금 이 사람들 앞에서 지금 뭐 하는 거지? 재롱잔치 하고 있는 건가? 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옛날에 그 점심 장사, 예, 맨날 요, 예, 뭐 오는 사람들, 예, 전자, 자전거방 아저씨, 뭐 커피숍 아줌마, 그 사람들을 밥해 먹이러 여기에 내가 지금 방송을 하고 있나? 막 그런 생각이, 그게 이제 매치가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점심 장사를 때려치고 야식으로 갔잖아요. 그래서 야식에서 그래도 조금 빛을 봤잖아요. 막 그렇다고 막 대박은 아니지만. 그래서 지금 내가 뭐 하고 있나? 아, 이거 참. 예, 그래서 조금 그런 생각이 들면서, 예, 이거를, 어, 뭐 하고 있는 <laughs> 거지? 예, 뭐 다른 걸로 바꿔야 되나? 예, 콘텐츠를 바꾸던지 다른 채널로 가야 되나? 아니면 다른 플랫폼으로 가야 되는 건가? 어, 아니면 뭐 그냥, 어, 때려쳐야 되나? 뭐 이라 등등, 예, 등등 뭐 이런 생각이 이제 들면서 좀 오늘은 왠지, 아니, 그러니까 어제 오늘은 왠지 좀 약간 뭐랄까 좀 처지고, 예, 의욕이 상실해지고 뭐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 그런 마음이 좀 오늘은 좀 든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 마음이 좀 든다 라는 생각이 들고, 어, 근데 뭐 이거는 뭐 저의 개인적인 그거예요. 예, 뭐 저의 뭐 개인적인 그거기 때문에 뭐 이렇다 저렇다 뭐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라는 거는 사실 아니고, 제가 오늘 느끼는 감정, 예, 느끼는, 어, 느끼는, 어, 감정과 생각, 예, 이걸 오늘 이제 얘기를 하는 것 뿐인데, 어, 오늘의 결말을 어떻게 좀 좋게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예, 오늘의 결말은, 아, 뭡니까? 중이 싫으면 절, <laughs> 아니다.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라? 이건가요? 아, 아니면은, 예, 첫 술에 배부르랴? 어, 열심히 숟가락질 하다 보면은, 예, 중간에, 어, 콩도 나오고 소세지도 나온다? 뭐 이렇게 표현해야 되나요? 예.
아니면 초심을 잃지 마라. 예, 초심을 잃지 마라. 어, 언제까지 어, 너무 많은 거를 바라지 마라. 초심. 어, 육다리 칠다리 사람들 봐, 보면서 어, 그 사람들과 함께 소통하는, 가늘고 길게 가늘고 길게 소통하는 울리불리로 어, 네가 어, 처음, 초심으로 돌아가서 가늘고 길게 가다 보면 언젠간 사람들이 알아줄 것이다. 뭐 그렇게 생각해야 되는 건가요? 예. 뭐 아무튼 오늘은 그렇습니다. 예, 답은 없어요. 예, 답은 없어요. 다른 컨텐츠로 옮기던, 예, 뭔 다른 걸 도전을 해보던, 아니면 때려치던, 아니면 이거에 만족하고 계속 열심히 살던, 예, 뭘 하던, 뭘 하던 하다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안 하는 것보단 나을 것 같아요. 예. 지금 이렇게, 어, 이런 컨텐츠도 어떻게 보면, 어, 야, 노잼이다. 어, 뭐 하는 거냐, 노잼이다, 때려쳐라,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예, 요것 또한 나에게는, 어, 밑거름이 될 수 있는, 예, 장차, 어, 뭐 큰 유튜버가 될 수도 있고, 뭐 중급 유튜버가 될 수도 있고, 뭐 저급 유튜버가 될 수도 있겠지만, 앞으로의 저의 그, 어, 인생에 있어서 이것 또한 저에게는, 어, 좋은 밑거름이 되는 걸 수도 있다. 그러니까 아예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단, 예, 뭐라도 해라. 어, 하다 보면 뭔가 하나 얻어 걸릴 것이다. 예, 요렇게 좋게 한번 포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understand 됩니까? 예, 알겠습니다. 오늘도, 어, 기운은 좀 빠지지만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주 칠 일 칠 일 칠 영상, 예, 이거는, 어, 어떻게 됐든, 어, 어, 질보다 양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뭐 이렇게 하는 수도 있는데, 그것보다도, 예, 하루하루 나의 생각, 나의 느낌을 계속 기록에 남긴다 생각하고, 재미있던 재미없던, 어, 제 나름대로 소신 있게 제가 하는 길을 꿋꿋이 한번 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육 달이 칠 달이라고, 어, 소, 너무, 어, 좀 호-, 혼자서 좀 의기소침했는데, 아, 죄송합니다. 예, 육 달이 칠 달이 또 없는 사람들이 많은데, 예, 아무튼 우리 저를 항상 지켜봐 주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예, 아무튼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답도 없지만, 예, 무작정 미친놈처럼 그냥 무작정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진짜, 어, 뭔가 좀 답이 나오는 인생을 살고 싶어요. 근데 답이 없습니다. 하지만, 예, 오늘 또한 열심히 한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충성! 내일은 또 다른 영 콘텐츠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울리불리 좋아요 한번 시원하게 눌러주세요. 예, 좋아요는 울리불리에겐 새로운 영상을 찍게 하는 원동력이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바이바이. 수고해서 들어가요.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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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여기까지.